아까 말씀드렸죠. 그림의 재료는 물감이듯이 글의 재료는 뭐라고요? 어휘예요. 어휘. 여기에 풍부한 어휘력이 딱 있어야 돼요. 그래야 이게 푹 막 튀어나간다고. 여기에 수류탄도 있고 여기에 따발총 뭐 기관총 저기도 있고 막 등에서는 뭐가 나가고 해야 공격이 막 되는 거지. 총이라고는 이거 하나밖에 없는데 뭘 이거밖에 더 쏘냐고. 다양해야지. 글은 낱말의 단절이에요. 그러니까 어휘력이 글쓰기를 좌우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식견 있는 사람, 식자들의 글쓰기를 보면 정말 어휘력이 풍부하다는 걸 느껴요. 아, 이 사람들 참 어휘력이 대단하다. 그 사람들의 어휘력은 어디서 왔다고요?
파도.
독서에서 오는 거예요. 다른 방법이 없어요. 교양 독서. 그 쓰레기 같은 자기계발서를 아무리 읽어도 어휘력은 팽창하지 않습니다. 제가 왜 그 책을 이렇게 혹독하게 비판하냐면 내용이 비슷해요. 제목만 살짝살짝 바꾸고 이 책 빌려다가 요만큼 따고 요 책 빌려다가 요만큼 따고 해서 이어 붙이는 거예요. 자기 철학이 없는 거예요. 제목 갖고 뱅글뱅글 돌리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의 연간 책이 가령 <clears throat> 100만 권이 출간된다고 그러잖아요. 세상에 이런 나라가 없죠. 한 75%, 80%가 참고서예요. 우리나라 출판시장 매출의 80%가 참고서예요. 수학의 정석, 영어, 하이라이트, 이렇게 대입 문제집, 수련장 이런 거 있잖아요. 자습서. 우리나라 출판 매출의 80%가 자습서예요. 그리고 10몇 프로가 자기계발서예요. 맨 그 허황된 <laughs> 응? 욕망을 부추겨서 펌프질을 해가지고 말이야. 너도 일찍 일어나. 너도 주식 1억만 갖고 100억 벌었어. 이런 거. 다 뻥이에요. 그리고 실제 교양도서, 마음의 양식을 주고 하는 책은 정말 몇 프로 안 돼요. 근데 그나마 그 책이 안 팔려요. <laughs> 우리나라가 그래요. 얼마나 사람들이 돈에 미쳐있고 성공에 미쳐있는지가 책을 사실 수련장 자습서도 다 뭐예요? 나 좋은 대학 가겠다. 나 가서 좋은 직종 가서 고소득 고연봉자로 편하게 살아보겠다라는 욕망이 거기 묻어있는 거거든요. 내가 의사가 돼서 국경 없는 의사회를 가서 아프리카 난민들을 도와주고 <laughs> 시골 낙도에 가서 병원선을 타고 다니면서 섬 주민들을 치료해주겠다라는 애는 없거나 <laughs> 그런 거죠.
그래서 보면 한자 폐지론자들이 의외로 많아요. 여기 있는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반대예요. 한자가 갖는 그 엄청난 조어력이라 그러죠. 조어력. 글자를 만들 수 있는, 어? 이게 머릿속에 들어가 있으면 어휘력이 굉장히 좋아져요. 한글만 갖고는 이해가 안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한자, 그래서 뭐 한자를 뭐 가령 숭배하듯이 해서 한자를 뭐 이렇게 받들어 모시고 우리가 쓰자는 주의는 아니고 공부는 해두라는 거죠. 한글로 표현할 수 있는 건 충분히 한글로 쓰되 한자 공부를 해놓으면 한글이든 한자어든 이 어휘력이 말도 못하게 풍부해진다는 거죠. 저도 어렸을 때 그랬어요. 뭐 닭이, 공기, 목기 할 때 아, 그 기자가 그릇인가 보다 라고 생각은 했으니까. 그죠? 아, 이 공기야 이 공기는 다른 거구나. 공깃밥의 공기와 내가 숨쉬는 공기는 한자가 다르겠구나. 아주 어렸을 때도 다 그런 생각을 했다고. 이게 있잖아요. 한시 같은 거, 그 다음에 이제 고문서 같은 거 보면 여기 이제 한시를 전문 공부하시는 선생님도 계시지만 이게 어려운 이유가요, 이 전고 때문에 그래요. 전고. 시경을 안 읽고 역경을 안 읽으면 해석이 안 돼요. 그리고 옛날에 중국의 그 고사, 그 뭐 변방에 어떤 할아버지가 뭐 아들이 있었는데 뭐 그 아들이 전쟁터에 나갔다가 뭐 어떻게 되고 발이 부러졌고, 이 새옹지마라는 고사를 모르면 새옹지마를 어떻게 해석할 거예요? 그 이야기를 모르는데. 그래서 이 전고가, 이 고사, 이게 무지하게 녹아 있어요. 그러니까 고사를 모르니까 해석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고사성어라든가 숙어 이런 거에 대한 공부를 많이 하면 이게 눈이 조금씩 조금씩 크게 떠지기 시작해요. 보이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이 인문학 공부가 오래 걸리는 거예요. 결코 만만치 않은 거예요, 사실은. 자, 제가 이제 지난주에도 이 설명을 저 어느 강연에서 하고 왔는데, 이게 마트예요. 대형 마트. 여기 가면 엄청나게 많은 물건들이 있어요. 좋기 수만 가지 돼요. 그리고 대형 마트죠. 이거는 동네 편의점이에요. 여기 가면 한 수백 개 정도의 물건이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집에 손님을 초대해가지고 상차림을 하는데 이게 점점 자꾸 꺼지대. 상차림을 하는데 손님을 모시려고 뭐 집들이가 됐든 생일잔치가 됐든 사람을 모인 초대를 해놓고 일일이 장을 보러 가는 사람은 없어요. 여기 가서 뭐 냉동 피자 사다가 돌려줄 거예요? 여기 뭐가 있어? 잡채를 하려니 당면이 있나 시금치가 있나, 그죠? 최소한 이 마트에 가든지 아니면 큰 이제 그 전통시장을 가야 장을 볼 거 아니에요. 요리의 품격이 달라지는 거고 요리의 질이 달라지는 거고, 뭐에 따라서? 식재료에 따라서. 바로 그거예요. 어휘력에 따라서 이 글의 품격이 달라지는 거예요. 이 편의점에서 갖고 있는 정도의 아주 조악한 그 몇 안 되는 어휘력을 갖고 있는 사람이 글쓰기를 하면 이게 밑천이 뻔히 드러나요. 굉장히 촌스럽고 얘는 아유 초등학생 같아 이런 느낌이 들 정도. 그러나 이 많은 엄청난 어휘력을 머릿속에 갖고 있는 사람은 별의 별 요리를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글을 잘 쓰려면 그냥 앉아서 나도 잘 쓰고 싶다라는 건 안 되는 거고, 끊임없이 독서하고 끊임없이 좋은 강연을 듣고 끊임없이 좋은 책을 읽고, 지적으로 충만해 있는 사람들과 지적 대화를 나누고 그러면서 적고 외우고 이런 과정이 돼야 여기에 어휘가 쌓이고 정보와 상식이 쌓여야 이게 글로 표출이 된다는 거예요. 그 얘기를 지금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마트의 직원들은요 참 대단한 게 그 엄청나게 큰 마트에 무슨 물건이 어디 있는지를 다 알아요. 그래서 지나가다가 뭐 콜라 어디 있어요? 그러면 저쪽 밑에 13번 밑으로 가세요. 그러면 거기 가면 딱 있어요. 그건 왜 그러냐면 이 사람은 자기가 거기다 진열을 했기 때문에. 자기가 집어넣은 건 자기가 아는 거야. 자기가 책을 읽으면서 한번 생소한 단어가 나왔어. 이게 뭐지? 해가지고 이제 뭐 네이버 사전이라도 찾아보고 아, 이 소리였구나 라고 했어. 근데 한 번 했다고 외워지나? 다음에 보는데 아, 내가 그때 한번 찾아봤었던 건데 이거 뭐지? 하고 두 번째 찾으면 더 윤곽이 강하게 여기 남죠. 그런 과정을 되풀이하면서 내 어휘력이 확장되고 서너 번 그런 과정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실제로 그 단어가 내 것이 되는 거죠. 얘처럼 금방금방 찾아내는 거죠. 내가 집어넣었던 걸 이제 기억하니까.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제 글을 못 쓰는 사람의 특징은 달다라는 표현을 할 때, 달달한 요리를 할 때 설탕만 생각해요. 설탕만 달다고 생각하다고. 그러나 설탕 말고도 캐러멜도 단맛을 내요. 예를 들어서 떡볶이 할 때 캐러멜을 넣으면 굉장히 맛이 부드럽고 풍미가 넘쳐요. 그냥 그 설탕만 한 숟갈 넣는 거보다 캐러멜을 넣으면 훨씬 맛있어요, 떡볶이가. 제가 해봐서 알아요. 설탕만 넣는 사람보다는 훨씬 맛있게 할 수 있어요. 장금이는 홍시를 또 잘 써요. 그래서 장금인 거예요. 남들은 다른 걸로 쓰는, 얘는 독특하게 홍시를 써서 음식을 해요. 요새 젊은 사람들은 그냥 속전속결 올리고당을 쓰고요. 또 시골 할머니들은 정성스럽게 매실을 청을 담궈가지고 요걸 단맛을 내는데 쓰는데, 얘하고 얘의 맛의 차이는 다 달다라고 표현되지만 훨씬 고급지고 풍미 있는 맛을 내겠죠, 요리를 할 때. 꿀도 단맛을 내고, 짠 것도 마찬가지예요. 고추장도 짜고 된장도 짜고 소금도 짜고 새우젓도 짜고 간장, 왕소금, 액젓 다 짠맛을 내는데 각자의 미묘한 맛을 내는 게 있어요. 그리고 각자 식재료끼리 어울리는 게 따로 있어요. 그렇지 않나요? 예. 가령 호박볶음 할 때는 소금으로 하는 것보다 이 새우젓으로 하면 훨씬 맛있어요. 계란찜도 그냥 소금으로 하는 것보다 새우젓 넣고 거기다가 우유 한 컵, 반 컵 넣고 하면 계란찜이 훨씬 부드럽고 맛있어요.
새우젓.
그렇듯이 이런 식재료를 써도 맛이 색다르게 난다라는 사실을 안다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게 어휘력의 차이예요. 어휘력이 빈곤하면 좋은 글이 안 나와요. <laughs> 아, 이 상황에서 이 글이 이 표현이 맞나? 이렇게 깨우뚱거리게 만들어요. 근데 진짜 글을 잘 쓰고 이 사람들 고수들은 여기에 다양한 어휘가 저장돼 있기 때문에 거기에 가장 슈터블한 걸 딱딱딱딱 집어넣어서 문장을 만드는 거죠.